안녕하세요. 지미네 옥상다육입니다. 오늘 하루가 선물입니다. <laughs> 노란 삐약이가 이러고 있어요. 자, 오늘은 제가 퇴근하고 왔습니다. 퇴근하고 와서 4시 50분 정도가 되어 가고 있네요. 오늘은 화요일인데 수요일날 아침 영상을 또 이렇게 담아 보려고 합니다. 자, 이렇게 여기 스탠 선반에 맨 위에 칸하고 여기 두 번째 칸 아이들까지 영상에 담아 볼게요. 맨날 이렇게 위에서부터 시작하다가 밑으로 내려왔었는데 오늘은 여기 밑에서부터 시작해 볼까요? 자, 저쪽 안쪽으로 들어가서 아이고 잠깐만요. 카메라 조정할게요. 자, 이 아이는 레드핑클 철화예요. 레드핑클 철화가 저기 끝에서 약간 마른 잎도 생기고는 있지만 그래도 잘 있어주고 있고 꽃대가 저렇게 올라오고 있는 중입니다. 에케 마리아도 이렇게 있고요. 이 아이는 메비우스 금이에요. 메비우스 금도 이번에 제가 분갈이를 좀 해줬어요. 지지난주였나 그럴 거예요. 여기 있는 아이들 저기 뭐지? 요 메비우스 금도 그렇고 요 왁스도 그렇고 크리스탈, 핑크 크리스탈이랑 요 아이들 요 화분에서 2년차 넘었을 거거든요. 원종 엘리자베스 요 아이들도 그렇고 핑크페이스도 그렇고요. 여기 있는 아이들 제가 화분은 그대로 쓰고 저기 흙갈이를 좀 해줬죠. 상토를 조금씩 더 넣어가지고 분갈이를 해준 아이들이에요. 자, 이 아이는 메비우스 금이라는 아이고 요 인디안 바소는 제가 그냥 놔뒀습니다. 분갈이를 안 해줬고요. 요거 왁스도 흙갈이를 해가지고 밑으로 조금 내려서 이렇게 심어줬고 상토를 조금씩 더 넣어줬어요. 핑크 크리스탈도 마찬가지고요. 요 질리언 좀 보세요. 꽃대 이렇게 물고 있는 거. 질리언도 이렇게 예쁘게 물들어 있는 상태예요. 요 선반에서도 예쁘게 물들어 있는 상태. 질리언도 오래된 목등이고요. 요 아이는 린지 아이스라는 아이예요. 린지 아이스가 원래는 조금 더 크고 더 통통했던 아이인데 지금은 살이 조금 빠졌고 그나마 사이즈도 조금 줄어들었어요. 그래서 이 아이도 상토를 제가 조금 더 넣어서 식재를 다시 해줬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가 원종 엘리자베스예요. 저쪽에 있는 원종 엘리자베스도 이쁘지만 여기 두 번째 칸에서 원종 엘리자베스도 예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모습은 이렇게 물들어 있는 상태예요. 그리고 이 아이는 제이드 스타고요. 이 아이는 핑크페이스라는 아이도 흙갈이를 좀 해줬습니다.
그리고 잠시만요. 카메라 조정 다시 이렇게 살짝 조정하고, 이 아이는 소고기 금이라는 아이예요. 이 아이 물좀 너무 이쁘죠? 세상에 레드 다이아몬드 펄 아이들처럼 이렇게 통통하고 빨갛게 물들어가지고 너무 예쁜 모습 보여주고 있는 소고기 금이라는 아이예요. 소고기 금 이렇게 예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스파이시 군생아가, 스파이시 군생아가들도 손톱에 이렇게 물든 모습 보여주고 있고, 이 아이도 저 다른 쪽으로 환한 쪽으로 놔주면 물이 더 들겠지만 그래도 이 상태에서 여기 밑에 두 번째 칸에서도, 위에 두 번째 칸이구나. 위에 두 번째 칸에서도 예쁜 모습 보여주고 있는 스파이시예요. 스파이시도 잘 있고요. 그리고 이 아이들은 라탐입니다. 라탐 두 아이 제가 오랫동안 키운 아이들인데 합식해줬던 아이들이에요. 이 아이들은 제가 분갈이 안 해줬고 흙갈이 안 해줬고 그대로 놔뒀습니다. 라탐이라는 아이들이고요. 그리고 얘는 그린서프예요. 그린서프도 이 자리에서 잘 있어주고 있습니다. 얘는 시트리나 입구 같아요. 제가 이 아이들도 입구로 키운 지 한참 됐어요. 잘 있고요. 저 아이들은 허브, 장미 허브도 저렇게 <laughs> 하엽지는 모습이 있고요. 자, 이 아이는 미니 왕비왕 같은데 정확하게는 모르겠어요. 어디에서 끼어서 온 아이인데 이렇게 다져져 있는 상태고요. 얘는 레드문이라는 아이. 레드문도 상토를 제가 많이 해서 좀 심어줬어요. 얘하고 얘 체리 섀도우. 이 아이도 완전히 묵둥이들이거든요. 목대 보시면 아실 거예요. 상토를 많이 많이 해서 심어줬는데 조금 지켜봐 줘야 될 것 같아요. 아이들이 좀 어떻게 변해가는지 저 지켜보고 또 저기 커가는 모습 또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변할지 저도 궁금합니다. 상토를 거의 90% 정도, <laughs> 80%, 90% 정도 제가 막 해서 심어줬어요. 이 페레즈도 마찬가지고요. 이렇게 작아지는 바람에 얘 레드문도 그렇고, 맨 밑에는 이제 난석을 마감토가 아니고 그 배수층으로 깔아주고, 그 위에 거기서부터 조금 위에까지 저기 뭐야 그거 지렁이 분변토, 지렁이 분변토가 아니고 지렁이 상토로 해가지고 요 아이들 심어주고, 그 위에 또 이제 한 번은 흙을 한 번 덮어주고 그 위에다가 마사를 이렇게 덮었어요. 그렇게 해서 제가 심은 아이들이거든요. 요 아이들이 어떻게 변해갈지 저도 궁금해집니다. 그리고 요 아이는 엘리제 철화라는 아이인데, 요 아이 어제 제가 물 줬더니 아직 물을 머금고 있네요. 이렇게 엘리제 철화가 좀 활짝 폈으면 더 좋을 것 같은데 아직은 이러고 있습니다. 엘리제 철화라는 아이고요. 자, 요 아이는 쉬리.
요 시리도 너무 예쁜 모습이죠. 이렇게 <laughs> 작지만 너무도 사랑스럽게 얼굴들이, 아, 잠깐만요. 이렇게 보세요. 너무 예쁘죠? 세상에 가까이 가서 대면 더 귀여워요. 더 이뻐요. <laughs> 이렇게 크고 있습니다. 시리라는 아이가 너무 사랑스러운 모습이고요. 시리 이렇게 보여드리고, 그리고 이 아이는 홍등이에요. 홍등, 저의 첫 번째 홍등인데 이 아이도 여기 아가 하나 또 내밀고 있네요. 빼꼼하게 홍등 이렇게 크고 있고, 이 아이는 로조라는 아이, 로조도 잘 있고, 얘는 블레이즈 금이라는 아이인데 얘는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좀 더 있어 보고 요 상태에 그대로 얼음 땡 하고 있는 아이예요. 블레이즈 금이라는 아이. 요 핑크 엘프도 얼음 땡 하고 있어요. 자, 그리고 찰스톤은 예쁘게 물들어 있는 상태고요. 꽃대도 이렇게 물고 있네요. 라자가 금, 요 아이도 더 크지는 않지만 그래도 그 상태대로 예쁘게 물들어 있는 상태예요. 라자가 금 모습이고요. 이 아이는 퀸 마부 입고아가예요. 입고아가 선물 받았던 아이인데 이렇게 조금 커가지고 손톱도 물들어 있는 상태고 뒤에 잎장들도 저렇게 물들어 있어요. 자, 이 아이는 천대전송 입고아가예요. 이 아이 여기 밑에 쪽에 아가 빼꼼하게 나오고 있어요. 저기 밑에 보이실란가 모르겠다. 오늘 저도 봤어요. 여기 하얀 밑에 <laughs> 돌멩이 밑에 있어요. 제가 조금 있다가 이 돌멩이를 좀 빼줘야 되겠다. 빼줘야 될 것 같습니다. 천대 전송이 이렇게 자라고 있고요. 얘는 블루드래곤이에요. 블루드래곤 여름에 고생해서 아팠다가 반쪽 돼가지고 그나마 다시 살아준 블루드래곤, 올여름에 조심해야 되겠어요. 그리고 소인제금 올겨울에 조금 힘들어 했는데 그래도 잘 있어줬고요. 잘 이겨내줬어요. 소인제금도 이렇게 잘 있고, 여기 저희 옥상에서 제일 작은 콩분 아가들, 요 샤를로즈도 잘 있습니다. 요거 한아름, 여기 한아름 자리가 비었죠. 여기 있던 한아름 제가 콩분에다가 어제 분갈이해서 이렇게 다시 놔줬습니다. 요 한아름도 거의 상토 100%에다가 심어줬어요. 한아름도 이렇게 작아졌지만 그래도 사랑스럽게 물들어 있는 모습이고요. 자, 이 아이는 레드탄이에요. 레드탄도 이렇게 작은 모습이고, 요거는 염자, 그리고 얘는 핑크페이스 자구 분리해서 적심해갖고 심어줬던 아이. 패러독스 입구아가, 패러독스 입구아가들도 이렇게 동글동글하니 물들은 모습이 참 귀엽죠. 이렇게 잘 있고요. 그리고 이제 위에 칸 아이들 볼게요. 이 아이들 이렇게 좀 당겨줘야 되겠다. 잠시만요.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당겨놓고 빈자리는 제가 영상 끝나고 나서 하나, 두 개 더 채워놔야 되겠어요. 자, 이렇게 놔주고, 자, 이 아이는 묵둥이 샤포테예요. <laughs> 묵둥이 샤포테 콩분에서 잘 자라주고 있고, 이 아이는 엣지 라인이라는 아이. 엣지 라인도 이렇게 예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스트로베리 아이스, 수아베 오렌스가 아니고 스트로베리 아이스도 이렇게 있고, 이 아이는 프리메라예요. 프리메라. 얘는 디커버리라는 아이인데, 디커버리라는 아이도 물듦이 되게 예뻐요. 이렇게 작지만 너무도 사랑스럽게 물들어 있는 상태예요. 디커버리라는 아이가 물듦이 참 고급지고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아이는 이 아이 이름이 돌체시야금. 돌체시야금은 제가 얼마 전에 분갈이 해가지고 요 콩분에다가 심어놓은 아이고요. 얘는 화이트 소울이라는 아이고, 얘는 젤리샤넬라고 여러 가지가 좀 먼노샤넬하고 좀 헷갈려요. 얘 젤리샤넬이라는 아이입니다. 얘는 마르쉘이라는 아이고요. 이렇게 잘 있습니다. 그리고 지난번에 제가 저면을 좀 해주고서 아가가 그래도 좀 통통해졌어요. 세상에. 꽃대도 좀 많이 올라온 편이고, 요거 랜드로바라는 아이. 달래맘님께서 그러셨나? 저기 랜드로바 저면 한번 해줘보라고 다른 분이 그러셨나? 아무튼 그랬어요. 그래서 제가 이 아이 옥상에서 저면 통에다가 조금 담가놨던 아이인데 이렇게 조금 그래도 통통해진 모습이에요. 랜드로바라는 아이가 저렇게 지금 물들어 있는 상태고 꽃대도 칠랄레 팔랄레 <laughs> 나오고 있습니다. 자, 랜드로바라는 아이 보여드리고요. 그리고 요 옆에 요 아이는 실루엣입니다. 실루엣은 어제 제가 꺼내가지고 하엽도 좀 제거해주고, 그리고 이렇게 정리를 해가지고 물도 좀 주고 했어요. 실루엣 예쁘게 잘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얘는 휘플라워라는 아이고요. 이 아이도 얼굴이 참 예쁜 아이예요. 그리고 얘는 프리티우먼이에요. 프리티우먼. 아이고, 여기 하엽이 하나 있어가지고 요거를 떼고 싶은데, 아, 됐다. 자, 프리티우먼 동글동글한 모습. 아이고야, 이쁘죠? 세상에 이렇게 예쁘게 크고 있습니다. 얘는 원종 아모에나인데요. 요 맨 위에 칸에서 너무 예쁜 모습이에요. 이 아이 세상에 이렇게 물들어 있어요. 원종 아모에나가 너무도 사랑스럽게 예쁜 모습. 그리고 요 아이들은 산딸기예요. 산딸기. 제가 두 포트 합식해준 아이들인데 예쁜 모습 해주고 있고요. 자, 얘는 니스예요. 니스. 얘는 돌기니스. 돌기니스. 그냥 니스 아니고 돌기니스. 요 아이 물듦도 참 예쁘죠. 세상에 이렇게 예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돌기니스 뒤에 저 아이는 아마린스가 아니고 아미스타라는 아이 요렇게 크고 있고요. 그 뒤에 저 아이는 오팔리나예요. 오팔리나고 얘는, 아이고, 카메라 조정 다시 해야 되겠다. 잠시만요. 이렇게. 자, 얘는 에스메랄다. 에스메랄다도 잘 있고, 얘는 홍치아 철화예요. 홍치아 철화도 제가 물 좀 자주 주고 했더니 그래도 조금 살아나는 모습입니다. 얘는 레드스톤이라는 아이도 이렇게 알알이 예쁘게 물들어가고 있는 중이고요.
요 아이들은 뮤즐리 두 개의 화분에 살고 있던 아이들 제가 합식해준 아이들인데 하엽지는 모습이 그렇게 이쁘지는 않아요. 요 아이들은 특히나 그런 것 같아요. 뮤즐리라는 아이고, 자, 얘는 네온라이트, 블루라이트 아니고 네온라이트 두 몸으로 이렇게 두 몸이 아니고 한 몸인데 이렇게 이두로 자라고 있는 아이입니다. 요 홍화장은 어제 제가 하엽도 떼주고 그리고 물도 좀 줬더니 그래도 조금 살아난 모습이긴 한데 얘도 좀 저면을 좀 해줄까 해요. 그리고 오팔리나도 여기 이렇게 군생화가 잘 있고요. 얘는 조셀린이에요. 어제 하엽 제거를 해주면서 조셀린하고 오팔리나 요 두 아이가 자리가 바뀌었네요. <laughs> 이렇게 저희 아이들 맨 위에 칸에 아이들하고 두 번째 칸에 밑에 아이들 이렇게 살펴봤습니다. 아, 저면하니까 확실히 예뻐진 랜드로바 다시 한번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실루엣도 잘 있고 예쁘게 이렇게 물들어 있는 상태예요. 지금 현재 모습은. 자, 이렇게 저희 선반의 아가들 영상에 담아봤습니다. <laughs> 예쁘죠? 아, 오늘은 요거 원종 엘리자베스가 물듬이 너무 이쁘게 들어왔어요. 지금 현재 지난 2주 전인가 분갈이를 해줬던 아이인데 이렇게 원종 엘리자베스가 너무도 예쁜 모습이네요. 자, 오늘 하루도 건강하시고 행복하게 보내시고요. 제가 화요일날 퇴근하고 와서 영상에 담았다가 수요일 아침 영상으로 업로드 예정입니다. 자, 오늘 하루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